안녕하세요. 오늘의 경제입니다. 오늘은 실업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께 아주 중요한 정보, 조기 취업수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실업급여의 절반을 돌려받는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청 시간이 없으신 바쁘신 분들은 곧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의 신청 방법을 확인하세요. 조기 취업수당은 실업급여 수급자가 빠르게 재취업할 경우 남은 구직급여의 절반을 지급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. 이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소정급여일수의 절반 이상이 남은 상태에서 재취업해야 하며 재취업 후 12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고용되어야 합니다. 자영업자의 경우 사업을 12개월 이상 영위해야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65세 이상의 경우는 6개월 이상 고용되거나 사업을 유지해도 수당을 받을 수 있죠. 이 혜택은 어떤 분들께 꼭 필요할까요? 첫째, 실업 상태에서 빠르게 재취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. 특히 실업급여 수급 중 구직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재취업에 성공했을 때 남은 실업급여 절반을 돌려받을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자영업자로 전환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영업을 시작한 후 12개월간 꾸준히 사업을 영위하면 수당 청구가 가능합니다. 셋째, 만 65세 이상의 고령자분들 또한 6개월 이상 고용되거나 자영업을 영위할 경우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놓치지 마세요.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재취업 또는 사업을 시작한 후 12개월이 지난 시점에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을 하거나 고용센터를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. 65세 이상 수급자의 경우에는 6개월 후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한 서류로는 재직증명서 또는 근로계약서가 있으며 자영업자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, 매출증빙 내역 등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사업장이 변경된 경우에도 고용이 단절되지 않고 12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수당을 받을 수 있으니 사업주 변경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또한 건설 일용 근로자의 경우에는 매달 10일 이상 근로한 달이 12개월 이상이어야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조기 취업수당의 혜택과 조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재취업을 준비 중이신 분들, 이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빠르게 경제적으로 자립하시길 바랍니다.